안녕하세요. 각지니지니 채널의 각지니입니다. 제가 오늘 산 어, 다이소 가을 시즌 상품들을 리뷰를 해볼게요. 하울? 이라고 하면 되나? 가보시죠. 뽕! 다이소에서 제가 이만큼을 샀어요. 일단 문구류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진짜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서 모으고 있는 게 다이소 이 마스킹 테이프인데 진짜 이번 시즌에 어떻게 나왔냐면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네 개 이렇게 있습니다. 이 패턴들을 보시면 진짜 너무 귀여워요. 오! 날라가. 땅콩들이랑 땅콩 뭐 체크, 땅, 이건 호두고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패턴들이 있다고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제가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가 굉장히 많은 이유는 천 원인데 네 개가 들어있고 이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하, 마스킹 테이프 진짜 살만해요. 이렇게 테이프는, 어, 네 개 들어있는 게 천 원에 네 개 사서 사천 원이 되었고요. 저는 다이어리 때문에 이렇게 샀습니다. 조각 스티커 육십 매입에 천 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종이 스티커. 이렇게 귀여운 패키지. 종이 스티커 하나 다 달라요. 종이 스티커가 두 가지 버전이 있고 또 피브이씨 데코 스티커가 나와 있는데 이것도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짠. 이거는 제가 봤을 땐 나무늘보, 이번에 나무늘보랑 다람쥐랑 그리고 고슴도치 이렇게 세 마리 동물이 있고, 그리고 가을 건가, 견과류로는 호두, 도토리, 땅콩, 밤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는 짜잔, 브로치예요. 이번에 브로치도 출시되었는데요. 브로치 두 종에 천 원이고 이거 말고 다른 브로치도 있는데 제가 그거는, 어, 못 샀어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노트류를 사봤어요. 노트류는 이렇게 생겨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고슴도치 버전이 있고 가죽 느낌의 다이어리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는 삼천 원에 구매했고요. 그리고 스티치 무선 노트, 이런 식으로 무선이 되어 있는 가을 스티치 노트예요. 삼십 메가 들어있고 천 원입니다. 이거는 두 가지 색상을 샀어요. 같은 그림인데 그냥 이거는 자주색, 얘는 녹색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너무 귀여워서 샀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파우치예요. 이렇게 디아이와이로 파우치를 만들 수 있는 거가 이렇게 출시되었는데 두 가지 버전이에요. 이거는 밤이고요. 그리고 하나는 도토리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어, 사실 이런 디아이와이는 천 원에 살 수 있지만 이거는 정성이기 때문에 선물로 줘도 손색이 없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파우치 세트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헤어밴드. 저는, 어, 이 도토리랑 땅콩 무늬가 너무 귀여워서 이것만 샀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펠트, 펠트 느낌으로 이렇게 헤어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땅콩.
제가 많이 머리를 묶진 않지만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정말 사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끈이 되게 쨍쨍하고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어, 제가 사실, 어, 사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는 정말 너무 예쁜데 제가 사면은, 음, 안 쓸 것 같아가지고 사실 안 샀는데 그거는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접시랑 그리고 칠백십 밀리리터 정도 쓸 수 있는 이렇게 따라 먹을 수 있는 주전자, 그리고 천 원짜리 머그컵 이렇게 있는데 그 세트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제가 집에 없다 보니 많이 저는 집순이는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두고 제가 쓸 일이 없더라고요. 저는 밖에서 다 사 먹으니까. 그래서 그거는 너무나 사고 싶었지만 그거는 없고, 하지만 제가 가져온 게 있습니다. 뜨든 무엇이냐? 바로 젓가락 받침 세트입니다. 천 원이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참나무라고 써져 있는데 참나무로 만들어진 나무 젓가락인데 이렇게 땅콩 문양으로 나무 젓가락 받침이 같이 세트로 들어있는 거예요. 근데 젓가락 사용 시 받침으로 사용하세요라고 되어 있는데 진짜 패키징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땅콩이고 또 하나는 밤이에요. 이렇게 어, 밑에 받침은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이렇게 땅콩 문양이에요. 구멍이 나 있어서 여기에 슝 넣으면 이렇게 젓가락, 아이고, 젓가락이 음, 들어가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막 엄청 꽉 맞지는 않네요. 꽉 맞지는, 이렇게 꽉 넣으면 이렇게 <laughs> 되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건 정말 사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하나 샀던 게 있더라고요. 바로바로 쿠션입니다. 짠! 이 땅콩 쿠션이에요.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보시면은 그냥 표정 같기도 하고, 그쵸? 이 땅콩 쿠션은 지금 요즘에 저의 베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베개로 사용하기도 정말 딱 좋아요. 크기도 딱 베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쿠션 또 이렇게 소개해드릴게요. 쿠션은 오천 원이에요. 이제 대망의, 어, 대망의 아이템들만 남았어요. 이거는 진짜 꼭 사도 정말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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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쁜 가방들을 가져왔습니다. 소개시켜드릴게요. 자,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예뻐요. 일단 천 원부터 가겠습니다. 골든 파우치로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출시, 출시되었고요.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죠? 이 색상마다 들어있는 게, 이 라벨 되어 있는 게 도토리, 밤, 땅콩 이렇게 세 가지고 약간 그 색상에 맞는 그렇게 출시가 됐어요. 이렇게 주머니예요.
주머니로 이렇게 주머니 파우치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어, 두 번째 파우치는 이것 또한 역시나 골든입니다. 천 원이고요. 천 원 파우치고요. 이렇게 완전 얘는 어, 기존에 생각하시는 그 파우치 맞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천으로 되어 있는 그냥 가벼운 재질의 골든 파우치예요. 이쪽은 자크가 가죽으로, 인조 가죽이겠지만 가죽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색상은 두 가지가 출시되었습니다. 제가 이것도 세트로 있는데 과연 이것은 짜잔! 크기가 큰 이 파우치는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되어 있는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다이소 페이지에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좀 큰 파우치예요. 굉장히 골든이라서 튼튼한 느낌도 있고, 어, 진짜 색상을 너무 잘 빼가지고 색상 플러스 재질이 너무 심플하면서 이 밤 자수도 너무 귀엽고, 어, 두 번째로 소개시켜줄, 소개시켜드릴 이 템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가방입니다. 에코백이죠. 에코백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에코백 같은 경우는 가격대별로 먼저 삼천 원짜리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바로바로 체크 에코백이에요. 하지만 한 색깔이 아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가지 색깔입니다. 여기 에코백 안에는 자그맣게 주머니도 안쪽에 들어있어요. 이것은 남색 체크인데 이 체크 패턴이 와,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는 여기가 그냥 평평한 에코백이 아니라 이렇게 밑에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이 폭이 팔 센티미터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플랫한 느낌이 아니라 조금 뚱뚱하게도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실용적인 아이예요. 그리고 이 끈 길이도 상당히 괜찮아서 이렇게 맸을 때 이런 느낌? 이 정도입니다. 이건, 이건 옐로우 느낌, 약간 치즈색? 치즈 고양이 느낌 있죠? 제 머리 색깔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는 진짜 보기 힘든 카키 and 갈색. 저는 이런 색상, 색감을 진짜 좋아하는데 이런 저는 셔츠가 있다면 당장 살 거예요. 이런 패턴의 셔츠가 있으면 저는 정말 살 의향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색상을 보고서 아니 어떻게 이런 체크를 만들고, 만들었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런 느낌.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정도 있으면 진짜 가을 느낌 플러스 겨울까지도 무난하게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이었어요. 네, 오천 원짜리 에코백은 어떤 것이냐? 짠! 이것도 골든 느낌의 에코백입니다. 이 에코백의 특징은 보세요. 이건 짧죠? 왜 짧을까요? 바로바로 이 안에 끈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크로스 할 수 있는 멜빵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멜 수 있는 거거든요. 최대한 끈을 밑으로 당겨서 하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심지어 여기는 이렇게 앞주머니에 큰 앞주머니, 앞공간이 있어가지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심지어 커요. 작은 크기의 주머니가 아니라 큰 크기여가지고 굉장히 실용성이 높고, 여기에 오천 원짜리 메리트라는 것이 또 있는데 이거 자석 버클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이렇게 혹이 있습니다. 혹이 있어서 이거는 재질 자체가 또 더 튼튼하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무거운 책 같은 거 넣어도 어, 충분히 들고 다닐 수 있을 그런 에코백 크기예요. 왜냐면 요 정도 이렇게 허리 정도 오는 느낌인데요. 이 갈색, 이 색상이 정말 예쁘죠? 이런 식으로. 진짜 이거는 꼭 사세요, 여러분. 강추드립니다. 네, 이렇게 가방까지 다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것은 바로 모자입니다. 모자 또한 골덴입니다. 제가 골덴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laughs> 다이소가 정말 제 취향을 저격했어요, 이번에. 색상은 세 가지이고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짜잔. 이것도 앞에 있는 자수가 색상마다 달라요. 먼저 카키색 모자입니다. 카키색은 이렇게 밤톨 밤이 들어가 있고요. 나무를 정리를 하고 쓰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카키색, 두 번째는 머스타드 옐로우. 이거는 도토리가 되어 있어요. 이것도 또한 써보겠습니다. 머리색하고는 너무 잘 어울려요. 하지만 옷하고는 안 어울리는 이런 느낌. 도토리. 마지막으로 갈색 땅콩이에요. 땅콩 갈색 모자를 써볼게요. 짠. 진짜 이 모자가 어떻게 오천 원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오늘 다이소 Nothing Special 시리즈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 과연 저의 one pick은 무엇일까요? 뜨든 바로 저의 one pick은 모자입니다. 와! 네, 모자예요. 이 모자가 오천 원인 점 플러스 골덴인 점, 그리고 이 앞에 자수들 너무 귀여운 거 보이시죠? 어, 이 밤과 이 도토리와 그리고 마지막 땅콩까지. 그리고 색상, 이 컬러가 진짜 말이 됩니까? 컬러 플러스 이 골덴 재질, 골덴 재질 이거 어쩔 거예요. 정말 이거 삼 박자 플러스 사 박자가 너무나 좋아서 저는 이 모자를 정말 정말 너무 강추드리고 싶어요. 얼마나 이, 이템 아닙니까? 아, 저만 느끼나? 너무 괜찮아요. 빨리 사셔서 정말 저와 같은 이 소소한 기쁨을 같이 맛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거는 거꾸로 써도 예쁜 것 같아요. 거꾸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안 예쁜가요? 진짜 대박입니다. 뚜잉. 저는 메이크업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 더 잘 되더라고요.